정말 이제 이 솔루션이 명확하면 지원을 해줘요. 또 CEO로서 창업자로서는 반드시 좀 필요한 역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스타트업인데 제가 알기로는 투자를 받으셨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얼마를 투자 받으셨죠? 분야를 막론하고 사실 사람들이 에듀테크 뿐이 아니고요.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이렇게 무언가 준비하고 오픈하고 뭐 투자를 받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창업에 관심이 있는 신입 창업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하지 마라? 아니요. 아, 그건 아니고요. 저는 <laughs> 당연히 해볼 수 있으면 하는 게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정부 지원들이 되게 많아요. 예비창업. 패키지나 초기 창업자 패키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가 이제 어떤 기획안만 잘 나와도, 그게 시장의 어떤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정말 이제 이 솔루션이 명확하면 지원을 해줘요. 어, 근데 저는 그렇다고 봐요. 우선은 지원을 할수 있는 부분 최대한 지원함으로써, 아까 제가 처음에 사업 실패했던 거 얘기했잖아요. 사회가 원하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서 실패했다고. 그러니까, 적어도 내돈안 쓰고, 사회가 원하는 게 뭔지, 그러니까 내가 그 중에 해결할 수 있는 게 있는지라는 걸 찾아보는 형태로서는 저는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기회는 저는 활용 100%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게첫 번째 대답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요. 아까 청년 사업 패키지나 예비창업 패키지 이런 거 만약 지원을 받았어요. 네네. 다시 상환해야 되는 건가요? 상환 안 해도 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좋네요. 네안 해도 됩니다. 사실 우리가 몰라서 맞아요. 못 보거든요. 자, 교육 기술 분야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필요한 건 어떤 걸까요? 근데 뭐 교육 기술 분야뿐만 아니라 음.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첫 번째는 시장과의 호흡이죠. 음. 시장과의 호흡이고, 그러니까 트렌드를 잘 읽어야 되는 게첫 번째일 것 같고요. 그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장을 잘 읽는다, 뭐 이런 것들은 우리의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하고의 소통? 그 다음 그들의 피드백을 얼만큼 잘 반영해서 그들이 더 쓰고 싶은 걸 만들어 주느냐? 네. 제가 볼요 이게 답일 것 같은데요. 네. 시장들을 보면 그 시장의 흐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주변 환경에 대한 시장의 움직임또좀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그 시장의 움직임이 이 교육 분야에는 어느 정도 이후에는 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게 보일 거예요. 갖고 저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반드시 좀 봐야 되는 게 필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너무 민감하다라는 것보다는 적어도 흐름을 알고 대처하는 형태의 능력은 또 CEO로서 창업자로서는 반드시 좀 필요한 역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대표님은 스타트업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스타트업인데 제가 알기로는 투자를 받으셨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얼마를 투자 받으셨죠? 마, 말해야 되는 거죠? <laughs> 한 20억, 20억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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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그 투자를 받는 과정은 어떤가요? 그들을 설득해야 되는 거니까. 아, 쉽지 않죠? 네, 쉽지 네. 않죠. 네. 그럼 이것도 궁금한데요. 투자를 25억 받았어. 이거는 다몇년 내에 갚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죠, 안 갚죠. 아, 네, 그럼? 네. 투자는 갚으려고 투자를 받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면 그분은. 그건 되요 저거는. 그분들은 주주가 되어서. 주주가 돼서 같이 이제 뭐 회사에 이제. 주식으로. 네, 네, 주식으로 어, 받고. 이 회사가 잘될 거니까. 그러려고 이제 하신, 하신 거죠. 어, 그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좋아요. 네. <laughs> 이렇게 투자를 받고 나면, 혹시 뭐 밤에 잠이 안 온다거나. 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어, 뭐 그러, 그러지는 않고요. 그냥 아, 더 그러면. 열심히 하게 되죠. 아, 네, 그래요? 네, 더 책임감 있게. 열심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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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죠. 담대하시네요. 네. 네. <웃음> 네. <웃음> 마지막으로요. 후배들, 그, 또, 또, 잠재적인 그 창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주변에 좀 멘토가 있으면 좋겠다? 어, 저는 그래도 제가 이제 뭔가에 고민이 있으면 그 고민을 혼자 끙끙 대진 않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이 주제는 누구랑 대화하면 좋은 답이 나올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두세 명은 꼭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들한테 항상 던져서 물어보고 피드백 받고 같이 얘기를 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시행착오를 하던 뭐라던 간에 시행착오를 줄이는 게좀 필요한 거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내가 안 가봤던 길이기 때문에 내 주변에 얼마나 그러니까 이 질문에 가장 좋은 대답을 할수 있는 형태의 멘토가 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고 어쨌든 자기가 하고자 하는 형태의 사업군에 둘러보면 사실 그 비슷한 사업군에 성공했던 사람 반드시 존재하거든요. 그럼 요즘은 워낙 SNS가 잘돼 있다 보니까. 얼마든 찾아가고 얼마든지 디테일한 질문 그니까 그냥 수상적인 질문 던지면 사람들은 듣고 안, 안 하겠지만 디테일한 질문을 던지면 그들은 다 사실은 받아주거든요 어~ 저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절실만큼 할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해나간다면 그래도 꼭 좋은 그니까 꼭 성공이라기보다는 좋은 경험을 할수 있지 않을까 인생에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꿈이, 꿈이 좀 커서 아꿈 얘기해주세요 <laughs> 네, 꿈이요 꿈 타임 <laughs> 저는 이제 제 목표는 천조 아 천조 네근 이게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그냥 막연하게 제가 24살 5살 때 연봉 1억을 받았거든요 네, 그때는 그냥 수학적으로 다음에는 2억 받고 그다음에는 4억 받고 그다음 8억 음. 받자면 어느 순간은 빌게이츠 보다 부자돼 있을 거야 이렇게 아. 생각했던 게 추상적으로 네. 근데 이제 좀 현실적으로 돌아와서 예전에는 돈의 가치로서 얼마를 벌고 싶다, 내게 부자 되고 싶다고 했으면 지금은 좀 바뀐 게 제가 여러 기업들 자문도 하고 코파운드 참여도 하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어 되게 좋은 기업들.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는 시장에서 1조 이상 밸류를 만들 수 있는 기업들. 현재일 수도 있고 미래일 수도 있는 그런 기업들의 아이템이나 아니면 약간 그런 기업이 될수 있는 리더의 어떤 덕목이나 그릇이 돼 있는 그런 기업들에 함께 인볼브해서 그들의 회사를 도우면서 내가 주주로서 참여하고 그들의 회사 자문도 해주면서 도우면서 함께 그런 기업들을 키워나가자 그래서 내가 인생에 죽을 때쯤에는 적어도 그런 기업 한천개 정도 함께하면 1조 이상 짜리 기업 천 개를 함께 할수 있는 천주가 되지 않을까 이게 제 삶이라고 보고요 그런 삶 안에서 그러면 천 명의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단순한 거죠 행복은 이런 사람들과 맛있는 거 먹고 그쵸? 제가 작년에 그래도 장점, 이게 제가 남들 자랑한 게 하나 있어요. 작년에 그래도 제가 단1분1초도 제가 관심 없는 사람한테 시간을 안 뺏긴 것 같다라는 음. 부분, 제가 같이 함께 밥 먹고 싶은 사람들, 술 한잔 하고 싶은 사람들하고만 함께 올렸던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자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아니. 일분일초를 허투루 안 쓰시는 분이 이렇게 어 알고 나서 긴 시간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해 보이세요. 네. 진짜. 제가 대표님을 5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 그때도 화내는 법이 없었고 네, 네, 네. 엄청 뭐랄까? 사람이 늘 평온하길래 네. 어 저분은 어떻게 사셨길렇게 평온을 음. 유지하고 시 계실까 했는데 그 이전에 이미 너무 배신을 많이 당해 가지고 아, 네. 그러니까, 돌을 닦은 거죠. 네. 그때 내가 제가 이제 조별 뭐 모임에서 잠깐 뵀는데, 아, 네, 맞아요. 그때 제가 뭐뭐한 여쭤봤어요. 뭐 이게 뭐 여쭤봤더니, 아 그거는 그선생님의 잘못이 아니고요. 원장님이 그릇이 작은 거예요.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날 지금 망치를 한데 맞은 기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때부터 제가 그릇에 엄청 집착하게 된 거예요. 네. 무슨 마음의 그릇, 부자의 그 무슨 그릇 해가지고 책막 네. 보면서, 근데. 사람에게는 늘 어떤 슬픈 일이 생기잖아요. 뭐그 배신이든 네. 뭐 어떤 음. 뭐 어떤, 수밖에 형, 네, 어떤 형태든. 네. 근데 항상 생각이 드는 게 그때 그 말씀 떠올리면서 맞아 음. 이건 내 그릇이 부족해서야라고 생각하면서. 음. 저는 그냥 그 뒤에 생각하는 것중 하나가 세상 모든 일이 어쨌든 쌍방 과실이더라고요. 음. 아, 일방통행은 없더라고요. 갖고 음. 어쨌든 뭐 내가 기대한 게 그러니까 내가 실망했다는 건 기대한 게있으니까 실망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쨌든. 이렇게 도인이 되면 편합니다. 맞아요. <laughs> 우리 오늘 프로가 이게 아니야 도를 하십니까? <laughs> <laughs> 오늘은요 에듀테크 산업을 이끄시고 계시는 이정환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어요. 이분이 지금 되게 도인처럼 안정적이고 그냥 덤덤하게 얘기하시지만 지난 15년 20년간. 아픔도 있고 배신도 있고 말하지 못한 드라마도 쓰셨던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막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담아 들으시고 아, 이런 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멘토 잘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날카로운 질문 잘 준비하셔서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래 의 천조의 사나이 곧 되실 것 같고요. 저희는 그날 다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네. 어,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잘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네, 맞아요. 알림버튼. 부탁드립니다. 네, 맞아요. <웃음> 네. <웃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